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밤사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모닝브리핑 시작합니다. 네, 밤사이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만 다뤄보도록 할게요. 러시아는 푸틴 바이든 회담 구체적인 계획 없다고 하고요. 푸틴은 돈바스 친러 분리주의 공화국 독립 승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결국에는 승인을 했고요. EU는 크림반도 합병 관련된 러시아 인사 5명을 추가 제재하기로 했습니다. 바이든이 할 수 있는 거는 회담밖에 없어요. 전에도 크림반도 때 군사 개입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푸틴은 계획이 없다고 하죠. 결심이 선뜻 보입니다. 처음에는 독립 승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돈바스 지역이 지금 분쟁 지역이거든요. 그러면서 EU는 강력하게 얘기했습니다. 승인하지 말아라. 하게 되면 제재할 것이다. 하지만 결국 승인을 했어요. 보시면 도네츠크 인민공화국과 루간스크 인민공화국 독립을 승인했어요. 확실하게 승인한 것이 국영 TV로 방영이 됐어요. 그럼 그 지역이 어딜까요? 여기 보시면 검정 부분에 도네츠크와 루간스크가 있습니다. 이 지역이 러시아 입장에서는 독립된 국가가 돼버린 거예요. 이 지역에서 계속 분쟁이 일어나는 이유는 동쪽 지역은 러시아어를 쓰는 친러 세력이거든요. 실질적으로 러시아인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에요. 2014년도 당시인데요. 이때는 반군이 장악 지역이라고 하면서 그래도 이 영역이 우크라이나 영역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군이 출현을 한다는 건 명백한 국경을 침범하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독립국이 되면서 우방국이 되면서 이쪽에 분쟁이 계속 일어나니까 지원해주러 가야 되는 명분이 생긴 거예요. 아마도 러시아는 이 지역을 군사로 장악하면서 공격하진 않고 방어적인 형태만 띄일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림반도에 대한 인사 제재가 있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릴게요. 거기에 앞서서 미국은 국제결제 차단한다고 하고요. 다른 나라들도 앞다퉈서 경제 제재, 무역을 안 한다고 하고 이런 식으로 태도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돼요.
크림반도는 여기 보이시는 지역인데요. 원래 우크라이나였는데 2014년도에 러시아에 합병이 됩니다. 2014년 3월 3일 날 러시아군이 먼저 장악을 하고 11일 날 크림반도는 독립을 선언합니다. 16일 날은 합병을 위한 주민투표가 일어나고요. 90% 이상의 찬성으로 결국 21일 날 합병이 됐어요. 이 수순을 동우크라이나가 똑같이 밟을 수도 있어요. 국제 증시인데요. 영국이 0.4% 정도 떨어지고 프랑스가 2% 정도 떨어지고 독일이 2% 정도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 떨어졌던 것은 전과 후로 나뉩니다. 러시아가 독립을 승인하느냐 마느냐로 말이죠. 승인하고 나니까 독일은 마이너스 3.88 떨어지고요. 프랑스는 마이너스 3.3 떨어지고 영국도 추가 하락했어요. 마이너스 1.12 떨어졌습니다. 눈여겨보실 거는 독일은 과거에 동독, 서독으로 나뉘었었죠. 거기다가 가장 가까워요. 이 나라 중에. 그래서 독일이 지정학적인 리스크가 가장 크기 때문에 가장 많이 떨어진 것으로 보이고요. 러시아는 마이너스 17%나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크게 떨어진 거는 처음이에요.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러시아 같은 경우는 반등이 가능할 수도 있지만 평소 요 며칠 떨어졌다가 바로 반등하고 떨어졌다가 바로 반등하고는 기대하기 힘들어 보여요. 상황이 많이 달라졌거든요. 이제 러시아는 확실하게 동우크라이 지역에 군사를 집어넣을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러시아랑 우크라이나에 관련된 소식만 다뤄봤는데요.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